찬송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510장입니다. 510장 찬송 부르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리 등대 길이 길이 빛나니 우리들도 등대되어 주의 사랑 비추세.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죄의 밤은 깊어가고 성난 물결 설렌다. 어디 불빛 없는가 하고 찾는 물이 많구나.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너의 등불 돋우어라 거친 바다 비춰라. 빛을 찾아 헤매느니 생명선에 건져라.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할렐루야. 511장 부르겠습니다. 예수 말씀하시기를 누가 오늘이랄까. 혹시 지고 거둘 때니 누가 추수하리요. 또한 상을 주시려고 일할 사람 부르나. 주의 직분 맡으려고 대답할 이 누구냐. 멀리 가서 이방 사람 구원하지 못하나 내 집 근처 다니면서 간질 죄인 많도다. 천사같이 말 못하고 바울같이 못하나 예수께서 구속함을 힘을 다해 전하세. 죽은 사람 구하라고 예수 너를 부르니 힘이 없어 못한다고 핑계하지 말아라. 주가 주신 직분 맡아 항상 기뻐 지키고 부르실 때 대답할 말 나를 보내주옵소서. 할렐루야. 머리 숙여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루가 시작되는 미명에 저희들을 주 앞으로 불러주시고 엎드려 경배와 찬양을 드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가 드리는 예배를 예물을 받으심처럼 기뻐 흠향하여 주시고 머리 숙이며 하나님 앞에 경배 바치는 성도들에게 안수하시고 복주시고 하늘문을 여시고 하늘의 큰 권능을 허락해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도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거룩한 복과 능력과 권능이 임하게 하시고 문제는 해결되게 하시며 악한 영들은 쫓겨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큰 승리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죽음의 전쟁터와 재난의 현장과 온 세상에서 복음 전하는 신실한 선교사님들, 주의 종들, 사랑하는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그 가정과 가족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외쳐지는 선교의 현장마다 영혼을 얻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큰 기적을 허락해 주옵소서. 오늘 아침도 저희들의 말씀을 나누며 하나님의 거룩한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성령님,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희들을 먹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제6장입니다. 1절 말씀부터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 앞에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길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금식할 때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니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하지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두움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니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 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하나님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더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34절 같이 봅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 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마태복음 6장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그리스도인의 응답입니다. 모두 7가지 결단을 말씀하시는데 1절 이하의 말씀에서는 참된 구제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구제가 결국은 자신의 물질을 내놓는 거잖아요. 물질을 내놓으니까 자칫하면 자기를 자랑하는 쪽으로 흐르게 됩니다. 그 당시 유대인들의 구제가 그랬습니다. 주로 이제 이사야 58장에 의해서 구제할 때 남을 돌아보고 가난한 자를 구제하고 금식할 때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고 약한 자들을 돌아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 것이 없이 그저 골육을 피해가지고 도망다니는, 골육은 형제들 아닙니까? 부모 형제들한테 뭘 얼마나 잘못했으면 도망을 다니겠어요. 그런 상태에서 문제를 해결한다고 금식만 한다고 해서 내가 듣겠느냐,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금식하기 전에 일단 나팔을 붑니다. 나팔을 불고 사람들이 모이면 구제품을 나눠줬어요.
그리고 구제하는 거 자랑하죠. 내 금식한다고 자랑하죠. 하나님께서 그런 것들을 경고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잘난 척하는 사람들은 이미 자기 상을 다 받았다. 그러므로 자선을 베풀 때, 선을 행할 때 오른손이 하는 걸 왼손이 모르게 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4절 말씀을 보면 내가 선행을 베푼 것, 구제를 행한 것, 내가 자선을 행한 것을 숨겨두어라. 은밀한 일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다 아신다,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자칫하면 남에게 내 보이기가 쉽죠. 다음에 5절 이하에서 예수님께서 주님 가르치신 기도, 주기도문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그 첫 번째 되시는 말씀이 너희는 위선자들과 같이 기도하지 말라. 위선자들. 예, 우리말 성경에는 위선자라는 말을 안 썼는데 헬라어 성경은 위선자라고 분명히 말을 합니다. 그 위선자라고 말을 하는 이유는 내가 기도하는 걸 남에게 보여주려고 하는 겁니다. 우리 기도 대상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시죠. 하나님만 아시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 내 진심을 토하면 돼요. 근데 청중을 생각하는 거죠. 청중을 생각하는 건 설교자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칫하면 설교자 유혹을 받죠. 청중들이 듣기 싫어하는 말씀을 안 전하고 싶은 겁니다. 청중들이 좋아하는 말씀을 외치면 청중들이 그에 대해서 반응할 거 아닙니까? 좋은 반응을 하겠죠. 듣기 싫은 말씀을 외치면요, 시큰둥한 반응을 하겠죠. 근데 기도는 설교가 아닙니다. 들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죠. 근데 기도에 대하여 위선자들 어떻습니까? 성도들 들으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위선자들의 뿌리는 거짓 선지자입니다. 거짓 선지자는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정직하게 전해야 되는데 정직하게 전하려고 하니까 죄 지으면 심판받는다, 이 말씀이 주를 이루거든요. 근데 성도는 그 말씀을 듣기 싫어요. 자신들이 죄를 짓더라도 악을 행하더라도 하나님을 떠나서 그저 우상을 숭배하더라도 잘 된다는 메시지를 듣고 싶은 겁니다. 그러니 선지자를 찾아오면서 빈손으로 안 옵니다. 전부 다 봉투를 들고 오죠. 이 봉투를 들고 오는 사람이 많을수록 부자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정직하게 전하는 게 아니고 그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이 위선자들의 기도가 여기에 뿌리를 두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기도, 사람들이 아멘 많이 하는 기도, 그 기도하고 싶은 거죠. 막 시대가 얼마나 어려운지, 이 시대에 관영한 죄악이 이 시대를 무너뜨린다고 하는 이런 절망 상황에 대해서 별로 기도를 잘 안 합니다. 복 받는다, 잘 된다, 부자 된다, 건강하다, 이런 기도도 해야 되겠죠. 그러나 그 기도가 주를 이룬다면요, 죽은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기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기도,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기도, 그런 기도를 구해야 됩니다. 악한 마귀가 떠나가고 악한 영들도 도망을 가는 그런 강력한 선포가 기도 중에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기도에 폼을 주시는 겁니다. 더구나 너희가 회당과 거리에 서서 기도할 때에 너희의 상을 이미 받았다는 것을 기억해라. 5절 말씀입니다. 하루에 세 번 기도했잖아요. 3시와 6시와 9시에 기도했습니다. 다 6을 하면 됩니다. 9시와 12시와 오후 3시에 기도했어요. 그렇게 기도할 때에 자기가 기도 많이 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사람들이 보이기 위해 가지고 기도할 시간이 되면 집에 있다가도 밖에 나가는 겁니다. 길을 가면서도 기도하는 거죠. 기도 시간이기 때문에 길은 바쁜데 기도 시간이니까 서서 기도하면 될 텐데 서서 기도하는 걸로 성이 덜 차니까 걸어가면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무에 부딪히기도 하고 사람한테 부딪히기도 하고요. 뭐 이런 식으로 자신의 의를 드러내는 겁니다. 그 기도가 아니죠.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는 기도할 때에 골방에 들어가서 문을 닫아 걸고 은밀한 중에 계시는 아버지께 기도하라. 그리고 숨은 일도 보시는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전부 다 갚아주신다. 그리고 7절 말씀에 보니까 빈마음으로 기도하지 마라. 빈말을 되풀이하지 마라. 말을 많이 해야 들으시는 줄로 아는구나. 중언부언하지 마라. 그 빈말을 되풀이하는 겁니다. 진심도 쏟지 아니하고 그래서 되는 대로 생각나는 대로 성도들이 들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 기도. 사람들이 들으면 야, 저 사람 열심히 정말 민족을 위해서 비는구나. 막 그런 기도를 일부러 반복해서 하는 겁니다. 빈말입니다. 근데 그 빈말로 되풀이하는 기도의 표준이 뭡니까? 이방 사람들처럼, 이방인들처럼. 그러면 우리의 기도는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진심을 쏟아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기도의 폼을 주시고 9절 이하에서요, 우리가 알고 있는 주기도문을 주십니다. 다음에 세 번째는 16절 이하에 보면 올바른 금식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 금식할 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위선자들이라는 말이 들어갑니다. 헬라어 성경에 위선자들처럼 슬픈 얼굴을 하지 마라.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였죠. 자선을 베풀 때 마찬가지였죠. 2절에 위선자들처럼, 또 오늘 16절 말씀에서도 위선자들처럼 슬픈 기색을 드러내지 말라. 금식하는 걸 남에 보이기 위해 가지고 그 세수도 안 하고 머리도 안 빗고 말이죠. 얼굴도 그냥 막 인상을 잔뜩 쓰고 아주 괴로운 것처럼 금식을 하니까요. 그런 얼굴을 가지고 누가 보더라도 아, 저 사람 금식하는구나, 이렇게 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누가 보더라도 저 사람 금식하는지 안 하는지 몰라야 되는 거죠. 표정이 밝아야 되고 씻어야 되고 깨끗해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금식해요. 17절에 보니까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단장을 하는 거죠. 머리에 기름을 바른다라고 하는 건 외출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외출할 사람처럼 자기를 잘 단장하고 남이 금식하는 것을 알아차리지 못하도록 기도해라. 금식해라. 물론 금식하는 날이 길어지면 다 아는 거죠. 얼굴이 초췌해지면은 너 어디 아프냐 그렇게 물어봅니다.
또 금식하냐 또 물어보는 사람도 있겠죠. 그래서 금식하는 걸 사람들에게 나타내지 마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께서 네 금식하는 거 전부 다 아시고 갚아주신다. 숨은 일도라는 말이 나오죠. 숨은 일, 은밀히 숨은 일이라는 뜻입니다. 한 번을 표현했습니다만 숨은 일을 아신다. 숨어서 행하는 것 다 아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숨은 일도 하시는 하나님께서 네가 그렇게 한 금식하는 것, 드러내지 않고 금식하는 것 전부 다 이루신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게 전부 다 자선도 그렇죠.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금식도 그렇죠. 드러내지 마라. 내 의를 자랑하지 말라. 네가 금식하고 구제하고 기도하는 건 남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라. 지금 이 말씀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 위선적인 행동이다. 그렇게 말씀하셔요. 그다음에 네 번째는 19절에서요. 이 재물에 대해서 바른 생각을 가지라는 얘기입니다. 이 땅에 재물을 쌓아두는 건 좀과 동록, 동록은 도둑을 말합니다. 좀이 먹고 녹이 썰고 도둑놈이 다 훔쳐간다. 그러므로 이 재물을 하나님 앞에 쌓아라. 거기에는 좀이 없거나 녹이 슬거나 훔쳐갈 도둑놈도 없다. 도둑놈은 지옥에 있죠. 그럼 도대체 천국에 보물을 쌓는 게 뭡니까? 구제하는 겁니다. 여러분. 구제하는 거고 십일조 하는 거고 하나님 앞에 예물을 바치는 거고요. 선교헌금 하는 것이고요. 이런 게 전부 뭡니까? 천국에 재물을 쌓는 겁니다. 이 돈이라고 하는 건 물질이고 땅에 속했잖아요. 이 물질만큼 돈만큼 세속적인 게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이 돈에 대해서 거룩한 생각을 갖는 순간, 이 재물에 대하여 거룩한 생각을 갖는 순간 그 재물, 돈은요, 물질적 가치가 아니라 영적 가치로 치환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쌓아둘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 구제하는 것, 십일조 하는 것, 헌물과 헌금을 바치고 남을 돕는 것, 이 전부 다 뭡니까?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는 것, 천국에 예물을 쌓는 행동이죠. 하나님이 전부 다 헌신으로 기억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 얼마나 소유했든지 우리 성도들이 부자 되기를 바랍니다. 다 기도합니다. 그렇게. 근데 그렇게 부자가 되고 났을 때, 물질을 쥐었을 때 물질은 내 마음을 실으면 안 됩니다. 물질은 믿음을 실는 거죠. 물질을 쓰기 위해 있는 겁니다. 쌓아놓기 위해 있는 게 아닙니다. 물질을 쌓아놓고 들여다보고 동그라미를 갖다가 세고 얼마인데 얼마가 늘었다. 지난달에 이자가 얼마 나왔더니 이번 달에 이자가 얼마 나왔구나. 전부 쓸데없는 짓입니다. 마음을 쏟는 거죠. 그게. 마음은요, 하나님께 쏟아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 마음을 쏟더라도 물질에 대해 신경이 안 갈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물질에 마음을 쏟아버리면요, 하나님 계실 데가 없어집니다. 내 마음을 온통 차지하는 건 물질이 되겠죠. 뭐 이건 물질뿐만이 아닙니다. 건강도 마찬가지고 세속적인 게 전부 마찬가지입니다. 정치인들 보십시오. 자기 자리에 미친 사람, 국회의원 보전하는 데 미친 사람, 정치의 권력을 차지하기 위해서 미친 사람들 보십시오. 인간 같지 않은 행동하잖아요. 이거 말과 행동이 인간 같습니까? 이제 거기에 온 마음을 쏟아버리니까 말이죠. 마귀가 그렇게 장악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물질이라고 하는 것, 재물이라고 하는 것, 돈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을 대표하는 가장 큰 힘들 중에 하나입니다. 또 5절 말씀에 보니까 몸의 등불인 내 눈이 어떠한지를 살피라라고 말합니다. 영적 교훈입니다. 눈이 어두우면 온몸이 어둡다. 눈이 밝으면 온몸이 밝다. 그렇게 말하잖아요. 말 그대로입니다. 눈은 내 몸의 등불이다. 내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다. 눈은 몸의 등불이죠. 눈이 어두우면 갈 수 없습니다. 누가 인도해 주지 않으면 안 돼요. 사람이 소경이 되고 나면 누구나 눈이 밝다가 시력을 잃고 나면요, 자살합니다. 사람들이. 전부 다 하는 건 아니지만 많은 사람들이 생을 포기해요. 그렇게 눈이 어둡다고 하는 것이 어려운 겁니다. 뭘 못하잖아요. 지금까지 해왔던 거 전부 스톱해야 됩니다. 점자를 배워야 되고요. 전부 새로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눈이라고 하는 게 뭡니까? 그냥 눈입니까? 그렇지 않죠. 영적인 눈도 여기에 포함됩니다. 우리 눈이 열렸다라고 하는 하나님을 보는 거죠. 천국을 보는 거죠. 진리를 보고 진리를 이해하는 겁니다. 눈이 어둡다고 하는 건 진리를 이해하는 게 닫힌 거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는 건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임재하신 것을 깨닫지 못하는 거죠. 영적으로 어두워지고 나면 어쩔 수 없어요. 영적으로 어두워지고 나면 자꾸 헛발질하는 겁니다. 똑벌 차는 거예요. 그 영적인 눈이 밝아야 되는 거죠. 영적인 눈이 밝으면 하나님이 임하실 때 그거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임할 때 깨닫고요. 말씀이 던져질 때, 말씀이 선포될 때, 말씀을 읽을 때, 아, 이게 하나님의 뜻이구나. 그걸 깨닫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에 내 믿음을 화합할 기회를 얻게 되는 거죠. 영적인 눈이 어둡고 나면요, 말씀을 내 마음대로 판단해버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게 아니죠. 말씀을 굴복하기 위해서 받고 말씀을 실천하기 위해서 복받기 위해서 받는 게 아니라 말씀을 판단하려고 받는 겁니다. 눈이 어두워져서 그렇습니다. 어찌 주님께서 육신의 눈을 염려하겠습니까? 물론 육신의 눈도 중요하죠. 그러나 더 중요한 건 영적 눈입니다. 모든 사리분별, 사리판단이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를 두는 게 아니라 내 경험, 내 생각에 기초를 두는 거죠. 그래서 넘어집니다. 하나님 앞에 야단 맞는 거죠. 복을 받지 못합니다. 어리석은 길을 걷게 되는 거죠. 이런 말씀이 쭉 계속됩니다. 24절에서도 삶의 우선순위가 하나님께 있지 물질에 있는 게 아니다. 또 25절 이하의 말씀에서는 그러므로 세상을 살면서 뭘 염려하지 마라 쭉 이야기하십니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니까요. 오늘 새벽도 하나님 앞에 모든 걸 내려놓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음을 물처럼 쏟아 기도하시고 내 영의 눈을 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판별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간구하셔야 됩니다. 내 인생에 대한 하나님의 뜻, 지금 일어나고 있는 내 주변에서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나는데 그 일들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지 못하면요, 영적 눈이 어두운 겁니다. 실수하게 되죠. 그래서 영의 눈을 뜨고 떠있는 영의 눈을 유지하기 위해서 자신을 성결하게 보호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서 깨어있고 하나님께 붙들리고 존귀하게 쓰임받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는 일꾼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저희들을 주 앞으로 불러주시고 엎드려 경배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의 영적인 눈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의지를 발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통치를 이 땅 위에 임하게 하기 위하여 온갖 노력을 쏟아붓는 깨어있는 성도들, 존귀한 일꾼들 삼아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세속의 것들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가지 못할 것, 육신에 속한 것 때문에 마음을 두었다가 결국 상처받고 넘어지는 일 없도록 도와주시고 이 세상에 있는 것들, 땅에 속한 것, 육신에 속한 것은 언제든지 포기하고 버릴 수 있는 담대한 마음을 갖게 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은혜 받아야 되겠다고 하는 간절한 마음, 하나님의 능력 받아야 되겠다고 하는 간절한 마음, 하나님께 쓰임 받아야 되겠다고 하는 영적인 욕심이 우리에게 충만하게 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할 때마다 성령 충만을 위해서 기도하고 은혜와 은사 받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자신을 쳐서 복종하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날마다 영적으로 성장하고 성숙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깨어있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에 복을 주시고 선한 일을 형통하게 하시고 우리의 육신을 사는 동안 이 땅에 필요한 것들을, 몸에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아낌없이 허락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녀들이 복을 받아 번성케 하시고 가정마다 하나님 앞에 복종하는 교회와 천국 같은 가정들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아버지 앞에 맡깁니다. 부흥하며 성장하는 교회 되게 하시고 예배가 살아있는 교회, 예배가 뜨거운 교회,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이 날마다 새롭게 임하는 살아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윤석열 대통령을 지켜주시고 우리나라와 민족을 지켜주시옵소서. 위기와 고난을 잘 이겨내게 하시고 하나님 손에 붙들려서 온 세계에 우뚝 선, 높은 산 위에 우뚝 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그런 거룩한 민족, 거룩한 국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도 기도하러 왔사오니 아무도 빈 마음으로 가지 마시고 하나님의 큰 능력 체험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합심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 저희들 주 앞으로 불러주셔서 도와주시고 2월 연합 간구할 때 하나님.